12월 11일 수요일입니다. 뉴스 브리핑 넘어갑니다. 오늘 뉴스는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 자, 뉴스는 뉴욕 증시 연이틀 조정 약세 똑같죠? 크기도 똑같이 일봉으로 음봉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럼 얘들도 뭘 봐야 되는지 이해가 되겠죠? 이쪽도 마찬가지 관점이에요. 지금 낙폭은 아주 크진 않습니다. 여기에 대한 해석들이 여러 개 나오는 거예요. 지난주 상승세를 거치며 증시에서 매매 주체가 줄고 있다, 줄고 있다. 예, 계절적 약세인지, 연말 급등을 소화하면서 이제 투자자 흡수하는 과정인지, 뭐 이렇게 해석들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그냥 차트적으로 살피면서 차트적 관점에서 의견을 서로 주고받고 있는 겁니다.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트럼프 효과, 미 소기업 낙관론 3년 5개월 내 최고치를 보고 있다. 일단은 긍정적으로 흘러갈 부분들, 경제적인 부분에서 특히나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이런 거죠. 미국의 소기업, 작은 기업들. 여기는 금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요. 미국 내에서도. 우리나라 중소기업이나 그냥 일반 자영업자 생각하셔도 되겠죠. 우리는 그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는 관점에서의 암호화폐라는 관점이나 증시나 뭐 이런 걸 생각한다면, 아, 이게 지금 이번에 스몰 캡이라고 하는 작은 종목들에서의 움직임이 조금 빠르게 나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도 잘 캐치를 하시면 보는데 흥미로운 요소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계엄, 우리나라 얘기입니다. 계엄 이후 외인의 증시 이탈이 별로 이제 확인은 딱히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순매수가 또 이어졌죠. 예, 그러면서 2300포인트 코스피 기준 2300포인트로 들어갔다가 2400포인트로 다시 또 바로 또 반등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게 가니까 심리적인 요소하고도 직결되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아, 못해 묵겠네 이러면서 암호화폐로 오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돈들이. 자, 그 다음에 최상목 경제부총리죠. 자, 일단 어제 옐런 미 재무장관하고 화상 면담을 했습니다. 미국 쪽하고 뭐 이런 소통을 하고 있다는 내용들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인데, 비트코인 급락세는 끊어진 것 같다. 아니죠. 이거 아닙니다.
여전히 노란불입니다. 노란불. 예. 근데 일단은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어떻게 보냐면 이제 굵직굵직한 종목들이죠. 뭐 이더나 리플이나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알트코인들에서 강한 움직임이 나오면은 일단은 심리적으로 변환되는 케이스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기사들도 나온 겁니다. 그리고 요 리플에서 강한 반등 나왔던 거는 스테이블 코인 RLUSD 발행에 대해서 승인을 했습니다. 뉴욕 금융서비스국. 요 부분에서 강한 상승세가 나왔어요. 어제 하락분을 다 되돌리면서 양봉으로 또 추가 상승세를 만들었으니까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했다. 뭐 이번 주 계속 지속해서 관찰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와이즈, 비트코인, 이더, 솔라나 내년에도 상승세 유지 전망, 목표가를 제시했다 하는 부분들 나옵니다. 이더는 7,000달러, 솔라나는 750달러, 내년에 비트코인은 20만 달러. 그러니까 이거 한두 달 안에 오는 얘기 아닙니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얘들이 말하는 내년은 내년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반에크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급등했고, 이거는 비트코인 상승 신호로 인지를 하고 있다 정도 얘기들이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1월 DEX 월간 거래량이 레이디움이 지금 현재 다시 유니스왑을 앞섰다. 레이디움은 솔라나 기반 DEX예요. 솔라나 기반 DEX니까 여기서의 DEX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 밈코인 거래가 늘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밈코인의 가격의 움직임도 그래서 주목을 하고, 근데 우리가 밈코인이 너무 복잡하고 많잖아요. 그런 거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솔라나를 주목해라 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플랫폼으로서의 솔라나, 여기에 주목을 하셔도 돼요. 여기서의 수익이 날 경우에는 내가 시드머니를 조금 더 투자 금액을 키울 수 있죠. 근데 밈코인에는 투자 금액을 키우면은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그런 부분들로 보면 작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내가 투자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거기서 만드는 수익 금액도 커질 수 있는 게 뭐 충분히 안정적으로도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관점이에요. 밈코인에서 뭐 대박을 노리는 부분들도 뭐 성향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 있겠지만 안정적으로 수익 내도 충분히 낼 수 있다. 낼 수 있다라는 관점을 가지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잘 모르시는 이제 아직 시장에 대해서 익숙치 않거나 이런 부분들이 불안한 분들은 너무 조급해 할 필요 없어요. 그들은 전체의 일부의 일부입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주주 비트코인 투자 평가 제안 반대 투표. 이게 이제 새벽에 나온 내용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의 조정에도 영향을 줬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는 뭐 확인되지는 않고요. 어쨌든 우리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뭐 현재는 위험한 구간, 주의해서 봐야 되는 구간에 있고, 여기서 이제부터 반전이 나오는지 여부 이번 주 계속 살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크립토닷컴 아부다비 증권사 인수. 자, 이 부분은 리플도 마찬가지였어요. 지난 23년, 22년, 23년도에 움직이면서 25년, 4년도까지 리플도 중동 쪽에서의 움직임에 계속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사우디도 그렇고 뭐 중동 쪽에 여러 나라들에서도 일단 암호화폐의 허브가 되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계속 정책적으로 진행되고 있죠. 이런 부분들에서도 좀 주목을 해야 된다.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 크립토닷컴의 토큰이죠. 크로노스도 가격적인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유명한 이제 헤지펀드 업계 거물 레이 다리오, 뭐 대표적인 투자 구루기도 합니다. 이분이 이제 채권 등의 부채 자산이 아니라 금, 비트코인 같은 하드머니, 그 자체로 가치를 가지는 것, 여기에 투자를 조금 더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가 뉴스 브리핑이고요. 자, 오늘 어제까지의 움직임들이 반전이 되는지 여부를 살피는 게 이번 주에 중요한 체크 포인트라는 얘기 차트 브리핑에서부터 이어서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시간 9시 41분이고요. 저는 9시 45분에 오늘의 알트코인 폴리메시로 다시 방송 이어갑니다. 나가지 마시고 음악 조금 들으시면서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